자, 왔습니다. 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rod가 왔습니다. 자, 이번에 구입한 rod는 던질찌 볼락 rod입니다. 바낙스하데스 S832LT라는 rod인데요. 한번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갖고 싶었던 rod인데 이번에 하나 구입했습니다. 자, rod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원표에는 90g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진짜 90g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88g입니다. 와, 이 rod 진짜 미쳤는데요, 이 rod. 대박입니다. Nice. 왔다. Nice. Nice. Nice 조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